안녕하세요. 저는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미연.
저는 박 기자입니다.
비교영상 넷중하나는 네가지 영상을 서로 비교해보는 코너입니다. 상황 설명과 문제를 들으시고 네가지 영상을 비교해보신 뒤 정답에 해당되는 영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
비교영상 넷중하나 이제 시작합니다.
미국에서 출판된 Socoal Skills Training for Schizophrenia는 국내의 정신분열병 환자를 위한 사회기술 훈련으로 번역 출판되었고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참고하는 서적 중 하나입니다. 이 책에 수록된 지지적인 의사소통을 방해하는 6가지 문제는 조현병 당사자를 포함한 정신장애인뿐 아니라 비장애인 또한 일상에서 마주하는 사람들과 지지적인 의사소통을 시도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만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평소 지지적인 의사소통을 방해하거나 방해받게 되면 일상적인 의사소통의 어려움뿐 아니라 긴밀하고 중요한 의사소통을 시도하는데 문제가 될 수 있고 부정적인 대인관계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.
지난 시간에는 지지적인 의사소통을 방해하는 6가지 문제 중 첫 번째, 강요를 소개했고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, 지레짐작을 소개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자녀와 마주하고 있는 어느 아버지를 보고 계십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네가지 영상 모두 부모가 자녀에게 지레짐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
문제 나갑니다. 다음 중 상대적으로 가장 부적절하고 부당한 지레짐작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일까요?
공부하기 싫어? 공부하기 싫다. 그럼 그렇지. 아빠가 했던 말 기억나? 학생 때는 이성교제 같은 거 하지 말고 공부에 집중하라고 했잖아. 어허, 숨기지 마. 딱 보면 알지. 사귄 지 얼마나 됐어? 아빠는 못 속여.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 거야. 왜 아빠를 속여? 내가 모를 줄 알아? 아이고, 내가 이성교제 때문에 공부 다 망쳤거든. 이쪽은 내가 전문가야. 알았어?
공부하기 싫어? 아, 그래. 너도 아빠처럼 살고 싶어서 그러는 거냐? 아들, 아빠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모르지? 나도 너처럼 공부하기 싫어서 맨날 학교 안 가고 놀러 다니고 담배도 피우고 그랬어. 만약 내가 네 나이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이 악물고 다시 공부할 거다. 아, 이거 달성시 큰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던. 아휴, 역시. 그래, 하루에 담배는 얼마나 피우냐? 안 피워? <laughs> 아이고 그래. 아이고. 아들, 아빠는 무조건 국산이야. 국산도 좋은 담배가 많아. 알지? 뭘 안 피워. 아빠는 초등학교 때부터 담배 피우면서 외산은 절대로 취급 안 했어. 이건 나의 신념이지. 아들, 우리 국산으로 애국하자. 알았어? 공부하기 싫어? 야, 이제 우리 아들이 아빠한테 반항을 당하네. 너 많이 컸다. 아, 드디어 질풍노도의 시기가 왔군. 이 반항하는 뭐야? 너의 무의식이 감지돼. 그러니까 정신분석 이론의 방어기제라는 게 있어. 네가 하는 거는 뭐가? 어필? 너의 그 무의식에 쌓아온 그 불만이, 이렇게 커져가지고, 그게 의식으로 삐져나온 거지. 응, 그렇지. 어디 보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디 보자, 보자, 보자. 구강기 때도 괜찮았고, 항문기 때도 괜찮았고, 아, 그때 별 이상 없었는데. 아, 그래. 그렇다면 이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일 수도 있어. 야, 넌 저 아빠한테 불만 있으면 말 좀 해. 네 정신건강을 생각해야지. 알았어?
공부하기 싫어? 아, 역시 네 엄마 공부 머리를 쏙 빼닮았어. 틀림없어. 아들, 아유, 네 엄마가 똑똑한 척 하지만 공부 못했어. 나보다 못했어. 난 중간인데 네 엄마는 항상 뛰었거든. 공부에 취미가 없어. 이거 엄마가 말 안 했냐? 야, 엄마랑 초중고 동창. 초중고 때 한 번씩 같은 반이었어. 그러니까 내가 잘 알거든. 아이고, 우리 아들 성적 안 오른 이유가 여기 있었네. 그래, 공부머리. 이게 다 유전이잖아. 아들, 아빠 응원할게. 그래도 노력해봐. 알았어? 왜 그래? 왜? 아이, 아이, 예, 아니, 여보세요, 예, 안녕하세요, 예. 아니, 제가, 마침 이제 갈라고 그랬는데, 아, 저 지금 이제, 예, 이제, 예, 그쪽으로 가겠습니다. 예, 예. 예, 예, <laughs> 예, 그러면, 예, 집 빨리 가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예, 예, 가야죠, 가야죠.
댓글로 정답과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
정답은 일주일 뒤 댓글을 통해 발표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, 감사합니다.